제네시스 쿠페 검정 색깔 차량이고요. 이건 좀 세워놓은 지 이렇게 조금 여기 다 좀 오래된 건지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먼지가 좀 많이 쌓여 있고요. 예, 그 다음에 휠은 싸제 휠 이렇게 껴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썬루프 있고 이거 있고, 지금 뒤에 이렇게 뭐 유니크하게 조금 뭐 이렇게 붙여 놓으셨는데 여기까지는 정확하게 지금 뭔지는 잘 확인이 안 되고요. 네, 요거 안에 인테리어를 많이 해놓으셨어요. 예, 시트는 상태는 뭐 그냥 그럭저럭 조금 해진 거 빼고는 그런데, 지금 보시는 것처럼 RPM 게이지 뭐 이렇게 많이, 이거 좀 카본이 좀 떨어질라고 하네. 이렇게 돼 있고, 지금 키로수는 71,000km, 예, 탔고, 내비게이션 있고 이렇게 싸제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한번 좀 이 배기를 좀 해놓으신 것 같은데 소리 들어보시면은 배기를 해놓네요. 네, 그 다음에 여기 그 튀시면은 요거를 이렇게 켜면은 이렇게 야광이 아니라 네온 되어 있고, 지금 예, 안에는 이렇게 현재 컵홀더하고 이렇게 뭘 씌우셨는데 이 뭔지는 모르겠어요. 예, 예, 뭐 하여튼 뭘 이것저것 많이 해놓으셨어요. 이렇게 핸들도 뭐 이렇게 뭐 붙여놓으셨어요. 이렇게. 예. 뭐 차는 쏘쏘하네요. 예, 감사합니다. 네.